2024-2025 EASL 동아시아 슈퍼리그 파이널 4가 시작됐습니다. 히로시마 드래곤플라이즈와 뉴 타이페이 킹스의 맞대결 함께하겠습니다.
오늘은 4강 파이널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떻게 됐든 최대한 장점을 잘 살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두 팀의 전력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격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강점을 가지고 있는 뉴 타이페이인데 히로시마는 이제 공수 밸런스와 조화가 굉장히 또 잘 되는 팀이고요. 자, 히로시마의 베스트 5가 나오고 있습니다. 캐리 블랙셔와 나카무라, 드웨인 에반스, 야마자키, 미타니 선수가 먼저 나서고요. 그리고 뉴타이페이는 조셉린과 리카이안, 오스틴다의 사카키니 매니고트 선수가 베스트 5 선발로 나섭니다. 화면 왼쪽에 흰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팀이 히로시마고요. 오른쪽 검은색 유니폼이 뉴타이페이입니다.
롤링 플레이를 하고 있죠, 지금.
네.
서로 볼을 한 번씩 다 잡으면서 공격을 하는데요.
볼을 빼앗아냈어요. 전방으로 빠르게 레이업까지 마무리합니다. 매니고트.
그렇습니다. 이런 제가 볼 때는
다시 공격 이어갑니다. 히로시마.
잘 빠졌어요.
인사이드 and one 블랙셔.
그렇죠?
오, 스틸까지 성공합니다.
좋았어요. 예.
이번에도 캐리 블랙셔. 리바운드 매니고트가 따냈고요. 길게 조셉린 반대편 잘 봤습니다.
예.
리카이안 들어갑니다.
자, 예.
조셉린 자유투라인 앞에서 정확한 슛입니다. 비하인드 백 패스 이어줬고요. 올려줍니다. 볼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빨라요. 리카이안 막아냈어요.
그렇죠. 백코트 좋았죠, 지금.
예. 블랙셔.
좋습니다.
예.
블레이 선수가 트랜지션 상황에서 상당히 참가를 잘하면서
조셉린 2포인트.
좋았어요. 예.
볼을 빼앗지 못했어요. 조셉린 또 한번 같은 위치 정확합니다.
좋네요. 조승현 선수.
공격, 오, 스틸 성공. 매니고트 패스까지 완벽해요. 테라시마 floater 깔끔해요.
터져주지 않고 있어요.
테라시마, 자, 패스 이번에 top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나씩 터져줘야죠.
예, 가미사와 선수가 석점을 기록하네요. 드웨인 에반스, 자, 방향 전환 좋았고요. 직접 올라갑니다.
그렇죠. 이런 아이솔레이션이 특기입니다. 지금 에반스 선수는.
예.
하나 이제.
제레미린 돌아서면서 점프 정확합니다.
좋습니다. 지금 외곽에서 득점이 못 나오고 있기 때문에.
리카얀,
아, 좋은 패스예요.
매니고,
지금은 한 타임 빠르게 패스를 나갔기 때문에.
와타나베, 유로 스텝 멋진 득점.
아, 좋습니다. 유로 스텝. 스텝 좋았어요, 지금.
예. 자, 코너에서 와타나베 던집니다.
아, 좋습니다.
석점.
오늘 와타나베 선수가 상당히 잘해주고 있네요.
네, 오신다에 자, 석점을 던져요. 아, 역시 외곽 좋습니다.
아, 예. <laughs>
우중간 석점.
아, 좋습니다.
수스시엔의 석점포.
찬스예요.
제뉴저 석점 시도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예.
연속 석점 2개가 폭발하면서 경기를 다시 뒤집어 버렸습니다. 켄 로버츠, 캐리 블랙셔, 킥 아웃 패스, 와타나베 석점 들어갑니다.
아, 그렇죠. 예, 양팀 이제 슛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네, 드웨인 에반스 이어받았고요. 다시 와타나베입니다. top에서 3포인트.
아, 야, 와타나베.
아, 와타나베 오늘 좋아요.
그렇죠. 와타나베 선수 좋죠, 오늘.
예. 제레미린, 오신다의 석점 시도합니다.
아,
정확합니다. 한 점 차. 제레미린 top에서 석점 깨끗합니다.
아, 하나 풀어주네요.
예. 여기서 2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 2쿼터 양팀의 좀 치열한 공방전이 있었는데요. 41대 40 뉴타이페이 킹스가 한 점을 앞서고 있습니다. 자, 3쿼터 시작됐습니다. 자, 지금 2쿼터 후반부터 외곽이 잘 안 들어가고 있는 히로시마고요.
아, 좋습니다.
예.
오늘,
가미사와 블랙셔 석점 시도합니다. 정확합니다.
아, 네.
매니고트 조셉린. 조셉린 뱅크슛 성공.
정말, 아, 2대 플레이할 때 상당히 여유가 있고,
에반스의 좋은 패스였습니다. 리버스 득점 그리고 추가 자유투까지.
아, 좋았어요. 예.
오신다의 빠르게 패스 이어가고 있고요. 조셉린 석점 정확합니다.
아, <laughs> 야, 어떻게.
가와타 선수가 나와 있고요. 가미사와 던집니다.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아우.
그리고 리카이안의 득점도 만들어지지 않았고요. 공격 리바운드 오스틴 다이의 석점!
<laughs> 아, 확실히 벌어지지 않네요. <laughs>
예. 스틸 성공!
아우.
케인 로버츠 막혔어요.
아, 지금 조금 무리였어요.
예, 하지만 드웨인 에반스가 마무리합니다.
아, 예. 다행입니다, 그래도.
예. 자, 코너 사카키니가 던집니다. 에어 볼인데요. 오스틴 다이의 깔끔합니다.
아, 예.
스틸 받으면서 인사이드 케인 로버츠.
아, 잘 좋았어요. 예.
코너에서 와타나베 던집니다.
와타나베 선수 좋죠.
석점!
예. 오늘 와타나베 선수가 좋아요. 예.
예. 사카키니
오우, 블락이에요.
블락슛!
예.
가와타의 블락슛. 다시 공격 이어갑니다. 케인 로버츠.
아, 블락 좋았어요, 지금. 오우, 또 블락이에요.
제레미리 또 다시 블락이에요.
예.
가와타 선수 또 한번 블락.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two point 들어가지 않습니다. 사카키니.
어.
오! 여기서 휘슬 울려요? 파울입니다.
<laughs> 좋습니다.
여기서 블락슛. 자, 길게 던져줍니다. 오, 위험했어요. 제레미 린, 조셉 린에게. 조셉 린 오픈 찬스 석점 들어갑니다.
아우.
리카이안 들어와 있고요. 아, 스틸에 성공하는 드웨인 에반스입니다.
아, 미스예요.
레이업 득점 and one.
오! 야.
드웨인 에반스. 에반스 림 어택.
아, 그렇죠. 에반 선수가 이런 플레이를 1쿼터, 2쿼터 해줬어야 되는데 3쿼터 들어오면서 잘해주고 있어요.
네.
아.
Block shot 들어와 있고요. 와타나베 멋진 득점.
아, 컷이에요. 오늘 뭐 움직이셔야죠. 1대1로는 안 됩니다.
테라시마, 자, 코너 쪽을 봤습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아, 좋았어요. 예.
가미사와의 석점 간격 15점 차입니다. 아, 공격 성공하는 뉴타이페이였고요.
그렇죠. 지금 에반 선수가
드웨인 에반스. 에반스가 뚫어냅니다.
아, 좋아요. 예. 아, 아이솔레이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치엔유저 던집니다. 아, 계속해서 외곽슛이 들어가지 않는군요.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뉴타이페이는 어떻게든 뭐 이 경기를 지더라도 3, 4위전이 있기 때문에 분위기를 좀 좋게 가져가면서 끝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예.
가미사와 반칙 얻어냈습니다.
예. 지금 뭐 파울.
자, 또 두 개 모두 성공합니다.
아우, 왜 파울을 하죠?
조셉 린. 예.
<laughs>
에서는 그냥 시간을 흘려보내잖아요.
그렇죠. 뭐 다음 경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체력적인 문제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사실 히로시마는 뭐 수비를 안 해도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근데 너무 안 들어가네요. <laughs> 예, 끝까지 너무 안 들어갑니다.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히로시마와 뉴타이페이의 파이널 4 맞대결에서 히로시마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결승전으로 올라갑니다.
그렇죠. 확실하게 이제 수비가 강한 팀이 파이널 4에서는 승리를 한 것 같아요.
네.
히로시마가 뭐 초반에는 뭐 양팀 다 득점이 안 나왔지만 3, 4쿼터 이제 에반 선수가 살아나면서 좋은 움직임을 가지면서 공격이 잘 이루어졌고 팀 전체적으로 팀 디펜스가 상당히 좋았던 부분이 결승전에 올라가는 그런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